자, 사사시대의 어둡고 혼돈한 그러한 역사의 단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가 심각한 죄를 보고 확인했을 때 이 죄악을 어떻게 대응하고 분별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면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일부분이 이렇게 심하게 부패하고 썩어 문드러진 그런 상황을 우리가 확인했고요. 이 공동체 안에 발견된 이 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도 다수의 지파가 이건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 이것은 반드시 징계해서 이 죄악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정신과 의식들이 아직은 다수가 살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레위인의 첩에 이 패역하고 악한 사건에 대해서 이스라엘 12지파가 지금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레위인이 전후 상황을 설명을 했죠. 이게 단순히 어떤 거리의 불량배들에 의해서 자기 첩이 간음과 능욕을 당하고 죽은 사건만이 아니죠. 어떤 사건입니까? 자기들이 길을 떠돌다가 지금 베냐민 기브아의 한 노인의 집에서 지금 하룻밤을 보내고 있는데 그 지역에 있는 불량배들이 떼로 몰려와 가지고 뭘 요구를 했어요? 오늘 이 밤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일부분이었을지도 모르지만 이미 그 지역에서 뭐예요? 동성애와 이런 무법천지의 이런 폭력이 그것을 사회적인 분위기 가운데서 뭐예요? 자기들의 힘으로 뭐예요? 자기들이 원하면 어떤 사람이든지 그런 동성애의 이런 간음과 패역한 일들이 공공연하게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위기상 읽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이 레위인이 이 끔찍한 일을 당하고 이것은 나의 개인의 가정의 일로 끝날 수가 없다. 이건 이스라엘 지파 전체가 알아야 된다. 어떻게 이스라엘 땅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해서 온 지파에 알린 거예요. 자, 이 전후 사항을 듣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떤 결정을 내리죠? 이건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군사들을 소집하고 일단은 베냐민 지파에 찾아가서 그 불량배들을 다 끌어내라고 그러죠. 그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 사람들을 제거해서 그 사람들을 죽여서 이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서 악을 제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이 나라와 민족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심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도요, 이 동성애에 대한 해석과 적용으로 말미암아 멀쩡한 교단들이 지금 쪼개져 나가고 있어요.
이걸 지금 성경적으로 바라봐야 되고 정확하게 공동체가 이 악의 문제를 정확하게 분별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주님 오실 때가 지금 여러분 급속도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 고대 사회에는 이 패역한 무리들이 자기들의 힘으로 이 짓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소수자들을 위한 소수자의 성적인 취향을 민주적으로 합법적으로 보장해주는 것인 양 그것을 뭐하고 있어요? 법제화시키고 있어요. 여러분, 동성애자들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 자체를 우리가 배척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들도 심각한 그냥 죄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동성애 그 자체를 합법화시키고 그것이 정당하다, 그 사람들의 그런 성적인 취향을 이걸 정당화시켜주고 만약에 그것을 문제 삼는 사람들을 처벌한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세상이 지금 뒤집힌 겁니까? 하물며 이 미국 땅 안에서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그런 심각한 죄에 빠져있는 불량배들만 끌어내서 그들의 죄만 물어버리면 이게 모든 게 끝날 문제였어요. 그런데 베냐민 사람들이 어떻게 나왔어요? 우리는 그 사람들을 못 내준다. 여러분, 이 자체가 무엇을 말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두 공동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12지파의 공동체, 그리고 베냐민이라고 하는 한 지파의 공동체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파의 이게 다 자기 가족들이고 자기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 못 내준다. 여러분, 여기서 그냥 물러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떻게 합니까? 베냐민 지파와 사실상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 동족 상잔의 이러한 전쟁이 이 동성애와 이 성적인 타락과 부패의 문제로 이렇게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이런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를 하나님은 이 역사적인 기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상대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이스라엘 12지파가 베냐민을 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물어요, 안 물어요? 묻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형제 이 베냐민을 치리까? 그렇다면 누가 먼저 나갈까? 유다 지파가 먼저 나가라. 하나님이 분명히 가서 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갔는데 오히려 패배를 합니다. 2차에 걸쳐서 패배를 하는데 보병 40만 명이 있었는데 오히려 베냐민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 사람이 무려 4만 명이 먼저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이것은 베냐민 지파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 지파의 문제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해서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베냐민 지파가 아닌 일반 지파가 4만 명이 죽고요. 나중에 베냐민 지파는 2만 5천 명이 죽게 됩니다. 이 엄청난 사건이 벌어져요. 마지막 세 번째, 그들은 계속 하나님께 묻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세 번째도 가서 치라고 말합니다. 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스토리가 다음 장까지 이어집니다. 한마터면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한 지파, 이 베냐민 지파가 전멸당할 수 있는, 한 지파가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는 이 상황까지 치닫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새벽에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묵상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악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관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관점에서 아닌 것은 아닌 것이라고 우리가 판단하고 분별해야 됩니다. 한번 다습니다. 악과 맞서서 싸워야 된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뭘 던졌어요? 생명을 던졌단 말입니다. 그냥 몇 마디 해가지고 안 되면 말아야 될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싸워서라도 뭐예요? 이 악과는 타협해서는 안 될 부분이다 이거예요. 이것은 싸워야 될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닌 것은 아닌 것이라고 우리가 분명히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사실 이게 베냐민 지파만의 사건일까? 이건 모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지금 지파 전체를 징계하고 있고요. 사실상 이 베냐민 지파는 거의 멸망 직전까지 이 상황이 몰아가요. 하나님은 이 문제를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어떤 경우에도 이런 심각한 죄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민족적으로 상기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할 때도 있었고요. 지금 수백 년이 지나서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도 이게 지금 다 주변 이방 민족에 뭘 받은 거예요? 영향을 이미 받은 거예요. 이 시대도 결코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개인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닌 것은 아닌 것이다. 우리가 한 번, 두 번 안 된다고 해서 적당히 타협하고 무너질 게 아니라 악은 어떻게 해야 돼요? 끝까지 회개하면서 맞서서 싸워서 이 악의 문제를 극복하고 이겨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우리가 공동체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악에 대해서 타협하거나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며 맞서서 싸워서 그 거룩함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